아, 아니?
안 돼.
096이라고?
아,
어?
오, 나이스.
님들 다 뭐예요?
저 096.
저 컴퓨터요.
댕댕이 두 마리 조합도 안 나왔으면 좋겠다.
939요.
206, 206.
뭐야, 댕댕이요? 저 컴퓨터요. 일단은 914에서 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저는 096.
바로, 그냥 바로 내려갈게요.
아, 096 오늘만 세 판이야.
914 발견. 914가 그 B 엘리베이터 B 쪽에 근처에 있습니다. B 쪽으로 이용하시면 914에 바로 오실 수 있습니다.
아, 096 오늘만 세 번이야.
재밌겠다.
그중 두 번은 79가 없었어.
그 엘리베이터 B 쪽으로 오세요.
그중 두 번은 79가 없었어.
LBP가 어딘지 몰라요. 어, 카드 왼쪽. 그 서버시 내려간 거.
가드 서버실로 하나 갔고 B앱에 있네.
과학자가 많네.
서버실, 서버실? 서버실 가드?
잡아! 잡아, 댕댕아. 나이스.
시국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예.
없어요.
잡았어.
아, 뭐야.
어, 재수, 나오려는, 재수, 오른쪽, 오른쪽 숨어있다.
어, 다 죽였어. 어, 다 죽였어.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 하나 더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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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잠시만, 잠시만, 문 좀 올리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닫았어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자, 문 열어줘. 어디, 어디.
<laughs> 여기 하나 더 있어.
잡으세요.
아, 이분 뭐야?
잡을게요.
<laughs>
됐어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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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다 보였어, 다 보였어, 다 보였어요. 앞에.
죽였지.
잡으세요.
아니, 부셔버려.
야, 914, 914,
발견.
서버실 가드, 서버실
914, 914.
부셔, 열어, 열어, 열어.
가드.
아, 끝났어. 이미 끝났어요.
받아치고 있어요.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들어오세요. 저 티어 3 됐어요.
열지 마요, 열지 마요.
걱정 마세요.
<laughs>
네, 벌써.
벌써 되네? 개꿀이잖아.
잠시만요. 저 분노 쿨 타임 있거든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3, 2, 네, 열어요.
잠깐만요.
똑.
70, 70, 70.
네, 열어.
이게 잠그는 것까지 포함해야 돼.
안 열면 우리가 열어요. 우리가 열어요.
열어요. 들어가세요. Open notice.
잠겼는데 이미? 열어, 열어. 먹어, 먹어. 거기 나오는데. 어, hi요.
와, 두 마리.
어, 뭐 한 마리 나.
오? 나간다고? 안 되지. 내가 죽여버려야겠어.
914 또 있어요? 914 누구 또 있나?
없어요.
없다.
잡았어요. 오케이, 잡았네.
재수과학자 몇이에요?
네.
재수과학자 몇 남았어요?
제가 누구? 네.
잠깐만, 한글, 아, 맞다. 깜빡했다. <laughs> 내가 안 했어.
젠장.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깜빡해.
아,
아이고.
아, 재설치했어요, 재설치.
이거를
어, 뭐야.
아, 나도 위로
스미마셍.
화장실에 누가 있었어.
올라가야겠다, 그럼.
좀 올라갈게요.
저도 위로 올라갈게요. 96 위로 올라가요.
맹인이 순찰해봤자 도움이 안 돼.
죄송합니다.
저희들 갈게요.
네. 와!
어떻게든 되겠죠.
저 직원 되고 싶어요.
어떻게 되겠지. 없을 때도 했었는데.
저 관리직 되고 싶어요.
관리직이요?
네.
또 죽어요, 그러면.
1등급도 좋아요.
서버실 아마 체포 아닐 텐데.
아까 가드가 일로 있었었는데.
서버실 체포 맞아요.
어허.
서버실 체포 맞다고요?
아, 서버실 지나야 돼.
발견.
서버실 지나야 체크포인트 나온다.
지나면 체포 맞아요.
아, 뭐야.
전 다른 데 지키고 있을게요.
오, 뭐야. 마법이. 저는 체포 보고 있을게요.
사운드 들리면 말해 일로 올게요.
예. 아싸, 창문에서 봐야지. NTF
잡으세요.
오면 바로 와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었어요, 할아버지.
와, 79님 티어 몇?
디어.
체크포인트로 가다면 가요.
사실은 2임. 근데 3 거의 다 됨. 걱정 마요.
체크포인트 안쪽으로 가요.
여기 고연축 체포요?
말아치고 있을게요. 마시고 있.
고연축 체포요?
아니
아, 저희
그 가드 발견했어요. 가드.
네.
가드 그 캐비넷 방에 있어요.
캐비넷?
네.
어, 하나 있네.
오케이.
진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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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구릉님 도우러 갈게요.
들어왔어요. 캐비넷 방. 저 문 잠글 준비됐는데.
캐비넷 방 제가 갈게요.
아, 오케이. 들어오면 말해주세요.
지금 서버실 쪽.
둥글게, 둥글게. 아, 나간다.
문 잠가주세요.
아이고, 내가 한글 번역을 만들었는데 내가 깜빡하고 한글 번역을 적용을 안 했어. 재설치하느라.
어딨어요? 어딨어?
어, 뭐야. 아, 여기, 아이고? 잡으려네.
문 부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잡았어. 문 열어줘! 열어주라고! 열어주라고!
지금 가드 한 명, 그 게이트 B 쪽에 있어요.
어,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게이트 B 쪽에.
게이트비?
게이트 B
게이트비 어디지?
게이트 B?
오른쪽으로 돌려요.
댕댕이님이 가줘요.
어, 여기 있다.
오른쪽.
네?
잡아 잡아. 바로 뜯어.
에? 여기 있어요? 게이트비 없는데?
두 번 물어, 두 번 물어. 내가 봐줄게.
게이트 B 쪽.
없어요.
아, 게이트 A 쪽, 게이트 A 쪽. 바로 앞으로 가요.
게이트.
문 닫은 데 있죠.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로 가, 여기로, 여기로.
여기 아니야, 여기, 그,
캐비넷 방 지나가지고
어, 레이 건 소리, 레이 건! 뒤에 레이 gun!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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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조심 조심 조심.
오,
숨으면 안 돼.
달렸, 어?
Nice.
게이트 이쪽으로 갔는데 뭐야, 숨어 있었어.
오케이. 잠갔어.
냠냠.
제 뒤쪽으로 가고 있고요.
에이, 벗겨봐.
보세요.
아, 나이스.
5명 남았다.
잠갔고, 그래, 앞에
과학자 두 명 다 잡았어.
과학자 2명 들어왔다고요?
가감 됐습니다.
과학자 두 명 다 잡았어. 아이고.
잡으세요.
Mobile Task Force Unit
과학자 2명 어디 있어요?
일단 제 방
Epsilon
어, 뭐야, 들어왔다.
갈게요.
11,
아, 나갔다,
아, 잠깐
과학자 두 명 다
나갔다, 이거 나갔다.
잠근 거 풀세요.
November
잡았어.
잡았어요.
3 has entered the facility.
뭐, 잡은 거구나.
잡은 거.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예, 사고 없어서 나가야 돼. 못 막아요, 이거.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체포에 있죠.
어, 뭐야, 106
체포 있어야 돼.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어디 갔어?
Awaiting
튀어요, 튀어, 튀어.
공육 포탈, 공육 포탈.
recontainment of 5 SCP subjects.
저 창문가에 있을게요. 그 체포 창문.
체포 창문 어디요?
예.
여기 체포, 여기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체크포인트 지켜줘.
체포 지켜야 돼요. 댕댕이님이 앞으로, 네, 거기 있으세요.
저는 잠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잃었다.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 명도 탈출을 안 한 것 같은데.
네, 서버실로 와야지 그거예요.
됐어, 됐어.
서버실로 와야지.
정찰 돌아다니는 중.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빨리 갈게요.
온다, 온다, 온다.
서버실에 숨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서버실 꼼꼼히 확인해 볼게요.
온다고요? 어이구, 많다 아주.
두 명, 세 명.
어휴. 열어줘, 열어줘.
오케이, 구름이 처리돼요.
아, 저 위에 갈게요. 아니, <laughs> 잠겼는데? 저 안 들어갔는데?
슈터 조심하세요.
빼요, 빼요, 빼요.
분노를 다 써버렸네.
아, 경험치 때문에 그래요. 들어간다.
지금 몇 티어예요? 5tier?
슈다 깠어요.
5tier예요?
3tier요. 3tier요.
오케이.
금방 채워요. 걱정 마요.
저 체크포인트 왔어요.
여기.
101님이 피 많으니까 조금만 들어가서 탐방하고 와요.
아야.
아, 오케이, 분노 다 찼다.
아야, 진짜.
이 정도면 저 앞으로 가서
체크포인트 좀 하나 더 늘렸으면 좋겠어.
여기 대가리 바꿔줬어요.
머리 내밀고 있어도 되겠는데?
이렇게 지키기만 하니까 너무 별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들어가, 들어가.
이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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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어디 어디 어디?
앞으로 간다.
A gate 들어간다. A gate.
들어가,
A gate, A gate.
B개가 아니라고요?
지나서 오른쪽. 지나서 오른쪽. 더 지나서 오른쪽.
한 명 온다, 한 명.
오른쪽.
위에 들어 빠진다, 한 명.
오른쪽, 오른쪽.
아, B게이트 여기 있는데.
찾았죠, 찾았죠.
다, 왜? <laughs> 얘 누군데?
한 명 엘베 탔어요.
열어줘.
하하하. 아, 분노 게이지 안 채워졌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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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캐비넷 잠깐, 아니. 아이, 피 깎이겠다.
잡으세요.
어딨어요?
잡았어, 잡았어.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오케이, 한번 지켰다 올게요.
아,
우리 많이 잡아서.
피가 완전히 까졌는데?
구령님 피 몇?
35요.
얘들 많이 있는데 위에 많이 있어요.
어이구.
위에 위쪽에.
가면 안 돼요.
예,
저
빼요, 빼요.
댕댕이님이 탐방 갔다 와요.
제 방 한번 갔다 와고.
아, 오케이.
인원수 체크. 위에 인원.
인원수 1명, 2명, 3명, 4명, 5명 있는데?
오케이.
MTF 위쪽에? B gate로
고영군
아,
올라가요.
빠졌나?
CCTV가 안 보이는 곳이 있어서 댕댕이님이 측정을 더
뭐, 저기 뭐 보이는데?
제가
해줘야 돼요.
뭐 이렇게 보여, 뭔가.
B gate 열어줄 테니까 들어오실래요?
B게이트 이미 열려있어요.
아,
그러니까 NTF가 살짝 보였어. 위에 살짝만 구경했다 올게요.
올라가셔야 될 것 같은데. 준비됐어요. 문 잠글 준비. 얘들 안쪽으로 들어오면 그때가 되고.
네. 한 다여섯 명 있는 것 같은데? 두 명 정도 없는 것 같아요.
빠라밤.
아직 고영군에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래요?
많아요.
애들.
아니면 이 옆쪽에 숨었던가.
한번 고영군 돌아볼게요.
없네.
있는데?
고영근에 있어요?
너 B gate로 안 올라왔어요? 어, 얘들 A gate 들어가고 있다.
돌아보고 있는데 없는 것 같으네.
이건 카오스 올 때까지 NTF가 올지도
예.
오케이.
확인.
모르지만
4구가 없어서 조금 힘드네. 댕댕이 하나 빼고 4구로 만들면 안 돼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전 정찰을 다니고 있습니다.
나 체포해서 데이트 해야겠다.
너무 아팠어요. 너무 내가 경험치만 신경 썼나? 피 몇이에요?
네, 너무 경험치만 신경 썼어. 나 지금 35였어요.
아하하.
아, 저 100이었는데 35로 줄었?
아, 그러면 제가 좀 이번에는 좀 사리게 좀 플레이할게요.
폭주가 앞에 스폰하고 있어. 뭐 한 명 죽었다. 뭐지? 카오스 왔나?
뭐지? 저거 좀 확 줄으면 카오스 온 게
탈출 아니.
어, 뭐야, 카오스 왔나 보다.
맞고.
카오스다, 카오스다.
카오스 왔다, 카오스 왔다.
카오스 썼어요. 소리 들려요? 위에 왔어요. 확인 끝. 내려오고 있어요.
저희 고위험군에 숨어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부터 잡아야 돼요.
카오스.
이거 서버실에 숨어있는 사람 은근 많거든요?
예, 고위험군으로 빠지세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일단 서버실을 일단 확인해보고 일단은 체크포인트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없어요. 네.
저희 지금 서버실 뒤로 빠졌어요.
96도요.
106님 뭐 보인 거 있어요?
찾아보고 있는데 아직 안 보여요, 아무것도.
저희 염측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 49 있어서 좀비 만들어서 저염층 탐험 갔다 오러 가면 되는데. 너무 귀찮다. 핵방 가볼래요? 106님 핵방 가볼래요?
오케이, 오케이.
어? 핵방이 지 스스로 내려갔어.
79님이에요?
핵방이 지.
핵방 아무도 없어요. 제가 눌러둔 거예요. 눌러둔 거예요. 가지 마요, 가지 마.
아, 무기고에도 없어요?
혹시나 몰라가지고 눌러둔 거예요.
어, 뭐야, 댕댕이가 한 명 더 있었네?
무기고에도 없어요? 네, 두 마리네.
그래.
어, 말이 없어서 몰랐어.
있었네?
카오스 발소리, 카오스 발소리. 196님 카오스 발소리.
어디 있어요?
거기 있어.
체크포인트에서 소리 들렸어요.
뭐야.
Danger.
오야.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어우야.
저 폭주하다가 카오스한테 두드려 맞으면 죽어요.
decontamination in T-minus 1 minute.
근데 디클 다 죽었죠?
디클 다 죽었을걸요? 왜?
바저기, 아.
어디, 어디, 어디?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지금 체크포인트 한 개, 체크포인트.
발전기 어디?
아, 체포 자꾸 넣었다 뺐다 하고 있어요?
아, 체크포인트 그냥 돌리기 놔둬요. 어쨌든 전력
네.
왜요, 왜요, 왜요?
더 생성하니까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3tier죠.
아, 예. 오버 한번 하자.
오버, 오케이.
가스 계속 견제하고 있어요.
어우야.
왜 제가 안 꺼졌는데? 카오스가 껐어.
아직 4명 뭐 있는데? 뭐지 저거? 가드인지 과학자인지 모르네.
뭐지?
아,
저영문에서 전부 다 있는 것 같아요.
카오스 왔다.
저 형은 이제 곧 다칠 텐데.
올라올 거예요.
제가 체크포인트 견제하고 있어요.
이거 106님이 그 체포 좀 밀어주실 수 있어요?
여기 NTF 아니 카오스인데?
밀지 못하고.
어디에요?
오케이, 오케이, 밀어볼게, 밀어볼게.
댕댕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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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핵방 핵방.
확인, 확인, 확인.
The removal of organic
핵방 어디?
106 빼, 106 빼, 106 빼, 106 빼.
substances has now begun.
여기 카오스인데.
카오스예요?
테슬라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문 열어줄게, 문 열어줄게.
아,
오케이.
위협용이죠, 아주.
나머지 어디?
피도 채울 겸 위협도 하죠.
저기 누가 있는데?
빠질 거예요?
아니요? 빼야죠. 어, 뭐야. 뭐야, 이 카오스는.
빠라빠뽀 빠라빠빰
오케이, 오케이, 한번 빠지고.
이제 cool time 있어서 한 8초 정도 cool time 있어요.
뽐 빠라빠뽀.
106님이 조금 위협 좀, 오, 한 명, 한 명, 한 명.
오케이, 제가 그때까지.
Last 한 명, last 한 명.
어, 뭐야. Last 한 명.
오케이.
106방에 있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오빠?
106님, 몸 다 보여.
여기 카오스가 죽이고 있었어요.
106방에 카오스 있는.
누구?
문 잠갔어요. 잡으세요.
<laughs> 잡아요?
아니, 백사시님이 뭐라 하는지 안 들어, 안 들려.
네. 난 뒤를 노린다.
잡았어요.
아이고.
한 명, 한 명 누구지? NTF인가?
<laughs> 아니.
<laughs> 질러님한테 뭐 허락받으라 했는데.
뭘요?
아, 님들!
어떤 거요?
야, ray gun, ray gun, ray gun 빼.
096님! 096님! 아니, 096이래. 내가 096인데.
아, ray gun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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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좀만 더 가!
106님, 조졌어.
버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6, 나
댕댕이님
안 돼!
조졌어.
거기 한 명.
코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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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는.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코코 뭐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죽었어요?
오케이, 잡았다.
아니, 한 명 누구지?
아, 살려야 되는데.
어우, 야.
공고형님 미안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오버차지 걱정 마요.
Out of 5 generators activated.
이거 106님이 봐줘야 돼, 이거.
아싸. 한 명 누구지?
106님이 찾아줘요. 저희 시야가 안 좋아서.
아, 타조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누구야? 한 명.
저도 제한돼 있어가지고 찾기 힘들어요. 이게 워낙 사각지대가 많아가지고 카메라 가지고.
제 저희 형까지 돌아올게요, 한번.
제가 자꾸 위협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래 맡을게요. 쭉 가요, 쭉 가요. 오, 슛.
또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
어우, 야.
제가 한번 저희 형까지 돌아볼게요.
빼요, 빼요. 096님 빼요.
아, 또 B로 갔네. 아이고.
잠갔어.
아이고, 장가, 아, 못 장가.
아, 저희 형은 폐쇄됐네.
패스, 아니, 질러님, 아니, 질러님이래.
예.
댕댕이님 빼줘요. 댕댕이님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명 누구지?
NTF나, 아, NTF 올 것 같아. 내 직감이 그래.
NTF 빨리 잡아야 돼요. 이거 찾아야 돼 이거.
어디 있어요?
최대한 빨리 찾고 있는데.
찾으면은 바로 알려주세요.
아니, 어디 갔지?
그럼 제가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님, 저 염층 봐줄 수 있어요?
저 현재 폐쇄됐어요.
저명군이요?
폐쇄됐어.
폐쇄됐는데?
아, 오케이.
아니, 도대체 어디서 좀 하는 거야?
106방하고 079방이랑 또 뭐냐 096방이랑 다 찾아봐야 돼요. 049방이랑.
댕댕이 방, 댕댕이 방.
오케이, 일단 댕댕이 방.
댕댕이방?
아, 맞다.
아, 와우.
댕댕이방 없는데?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Juliet 15,
아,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백방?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서버실엔 없던데. 서버실엔 없어. 일단 다 체크로 와. 다 체크로 와.
Awaiting recontainment of
구성구방에도 없는데.
두 번째
5
뭐야?
디펜스야.
SCP subjects.
잠깐만.
체크 두 번째 디펜스. 체크 두 번째 디펜스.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내 방에도 없는데.
일단 갈게요. 구성구방에도 없어요.
와, 106 거의 칼퇴 안 하네.
어디 있는 거지?
그러면 049방이랑 뭐냐 079방 거기 안 보이는 시야도 있거든요.
방 문도 안 열렸고.
거기 봐야 돼요.
네, 106까지 가볼게요.
한번 확인해봤는데 없어요.
이거 빨리 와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저 들어가지.
흔적이 없어. 아, 어디 있는 거지 그러면?
NTF 왔다. NTF 왔다.
엔테프 들어가요, 한 명.
아, 이거 어떡하지?
나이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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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가 먹었지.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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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앞으로 쭉 가세요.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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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분노 끝난다. 분노 끝난다. 아, 공구육 역시 쓸어 담는 맛이 최고지.
아, 어디 있는 거야, 한 명.
아, 한 명 누구지? 재수과학자일 것 같은데? 아, 저 존버하는 거 보고.
너무
106방에도 없어요.
카오스 올라가네.
궁금하다. 에, NTF 온다. NTF 온다.
아래까지 확인해봤어.
온다, 온다, 온다.
확인.
댕댕이님들 대기 타요? 저는 유리창에서 자꾸 분노할게요.
밑에서 파밍한다.
어디 가는 거지?
싸운다, 싸운다.
재수 있다고요?
MTF랑 카오스 싸운다. 경험치 좀 먹고 가겠습니다.
아, 에. 아, 나한테 보이는구만. 이제 한 번만 애들이 보면 바로 폭주합니다. 8명 됐어, 갑자기.
뭐야, 4명 줄었어 갑자기.
아, 슐타이나 레일건을 죽었나 보다. 슐타이나 죽은 것 같은데?
106 지금 어디 보고 있어요?
저 지금 저 고용 계속 돌아보고 있는데.
안 돼!
네.
왜? 뭐야? 누가 쏘고 있어?
들어갈까요?
카오스 죽었어.
저기에서 쓰고 있네.
체크포인트로 갈까요?
네?
체크포인트로 가요?
체포 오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계속 찾아요.
체크포인트 한 명이
한
8명밖에 없어.
있는데요.
명이 아직 안 보여요.
106님은 계속 찾고, 79님은 못 찾아요.
지금 견제하고 있어요. 못 찾아가지고요.
오케이.
일단 저 고위형 한번 봐보세요.
049방도 다 봤어요?
공사방? 사거리 다 봤어요.
4구방.
49방 카메라 안 보이는 데 있을 수도 있어요.
와.
오케이, 그럼 4구방 가볼게요.
그래서 사고방 한번 가보세요.
106방은 문 열렸다는 소리 안 들렸으니까 없을 거고.
설마 106방 초코파이에 떨어져가지고 운 좋게 살아서.
아니요, 제가 거기까지 확인했어요.
아, 네.
거기까지 확인했어.
뭐야, 저기 안에서 놀고 있는데 애들? 저기 서버실에서 놀고 있어.
저 한 명 찾고 저거 그냥 실러 가야 되는데.
아이고.
오른쪽.
들어갑시다.
슈타 던졌다.
슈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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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탄.
빠져, 빠져, 빠져.
네.
어디 있는 거지?
쭉 가요, 쭉 가요, 쭉 가요.
나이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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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우리 커버 안 돼. 커버 거기 너무, 너무 멀어.
됐다, 됐다.
아이고. 아, 저 죽었어, 저 죽었어. 나 죽었어.
안 돼, 안 돼.
도망가요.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었어. 아, 안 되긴.
문 다 닫을게요.
아,
어, 다쳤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남았어요.
SCP-096 contained successfully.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그거 올라가 봐요.
한 명?
어디 있어요?
Containment Unit Juliet
한 명 봤어요?
열어드릴게요. 열었어, 열었어,
15.
댕댕이님 지상 올라가 봐.
열었어.
어디 한 명 어디인지 알아요?
댕댕이님 지상 올라가 봐.
한 명 어딘지 아세요? 위쪽에 한번 찾아볼게요.
위에 한번 볼게요.
네, 돌아보는데.
위에 없어, 위에 없어.
아, 어디 가지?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어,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동상방 한번 찾아봤어.
잠깐만. 저 탈출구역 뭐야, 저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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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탈출구역 뭐야, 저거. 쟤 뭐 한 명 있는데, 탈출구역에?
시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뭐 형태가 있어.
뭐 있어? 뭐 있는 <laughs> 저거 뭐야? 귀신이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저 구상군님 거기 있어봐요. 거기 탈출할지도 모르니까.
네.
거기 나가 있어요.
이 정도면 존버 아닌가?
나인테님, 거기서 뭐해요?
움직임.
뭐해요, 거기서? 이거 밖에 있는 거 다 보여요.
한번 컴퓨터 방 확인해 볼게요.
<laughs> 다 보여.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팀 다 가는데. 팀원 다 가는데 뭐예요, 여기서?
님들 지원하거든요.
헬기 와, 헬기.
아,
애기 왔네. 아,
아, 헬기 왔는데.
뭐야, 어디 갔었어요?
아,
예.
한 명 어디 갔었어?
헬기 왔네요. 아, 공구육 잘했다.
와, 헬기 왔어.
공구육 잘했다.
SCP 걸리게 해주세요.
공구육 캐리했다.
한 명 어디 있었어?
공구육 캐리했다. 됐다.
짜자.
뭐야?
질러님!
죽여, 죽이세요.
질러님!
아,
Designated Whiskey.